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사년 일월 이십삼일 화요일입니다. 코페스 동반자 채널에서 오늘은 이란 고체 로켓으로 위성 발사 성공, 서방 정보기관 남북한 이란 기술 중복 주목, 이 주제와 파키스탄 사우디아라비아 지상군 합동훈련, 그리고 미군 홍해에서 공격받았다는 미 상선 공격 부인, 이런 주제를 갖고 말씀을 드리기로 하겠습니다. 먼저 이란은 이란제 Qaem 고체 로켓 발사체에 오십 킬로그램짜리 위성을 고도 칠백오십 킬로미터 상공에 안착시켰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로켓의 운반 능력은 백 킬로그램이지만 소라야라고 명명된 위성의 실제 무게는 오십 킬로그램이고 위성의 임무가 어떤 위성인지는 밝히지 않았습니다. 이란은 이번 위성 발사의 가장 중요한 초점은 고체 로켓 발사에 성공했다는 점이라고 합니다. 이란은 자체적으로 핵보유를 하고 있다고 선언한 나라로서 고체 발사 로켓에 핵무기를 탑재할 능력이 있다는 걸 과시한 겁니다. 지금 중동 정세가 복잡해지고 있는 상황에서 이란의 이런 고체 로켓 발사 성공, 그리고 위성 안착의 성공, 이런 것들이 중동 정세를 더욱 복잡하게 만들 걸로 전문가들은 예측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서방 정보기관들이 남북한과 이란의 고체 로켓 발사에 중복된 기술, 이거를 주목하고 있다고 합니다. 고체 로켓 발사는 북한이 제일 먼저 실시했고, 최근에 위성 발사에 성공했다고 자랑을 한 다음에 한국이 고체 로켓을 발사해서 성공을 했고 탑재한 위성의 무게는 백 킬로그램 정도로 확인됐습니다. 그리고 안착된 고도는 육백오십 킬로미터 상공에 백 킬로그램의 위성을 안착시킨 걸로 확인됐고, 이란은 칠백오십 킬로미터 상공에 오십 킬로그램의 위성을 안착시킨 거를 주목하고 있는 겁니다. 그 이상의 자세한 내용은 보도가 되지 않아서 자세하게 알 수는 없겠으나, 최근 아랍에미레이트의 유수한 방산회사가 미사일 개발에 성공해가지고 브라질과 터키에 협조해서 왕성한 활동력을 보이고 있는 것과 무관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아랍에미레이트는 문재인 정권 때 에이디디의 서버에 저장된 대량의 한국 기술들이 그대로 다 유출돼서 넘어갔고, 미사일 관련 연구원들이 아랍에미레이트에 취업을 해서 근무를 하고 있으면서 문재인 정권이 끝나기 일주일 전에 아랍에미레이트의 에이디디 출장소를 비밀리에 차려놓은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고, 아랍에미레이트의 한 기업이 한국의 활공 키트를 활용해서 박격포탄에다 활공 키트를 장착해서 아랍에미레이트 국방부에 수천만 달러어치를 납품한 사실이 확인됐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런데다가 한국은 서방세계 중에서 유일하게 화웨이 통신 장비를 대량 도입해서 사용하는 나라로서 한국의 방산업체들에게도 화웨이 통신 장비 또는 중국산 카메라 이런 것들이 사용되고 있기 때문에 주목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은 얼마 전에 이란과 미사일 전쟁을 했던 파키스탄이 이란과 대화를 나눈 다음에 사우디아라비아 지상군과 함께 지상군 훈련을 합동으로 지금 진행했다고 합니다. 이 훈련이 끝나고 사우디아라비아 지상군이 후티 반군에게 포격을 한 사실도 외신으로 보도가 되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에는 현재 이백칠십만 명 정도의 파키스탄 근로자들이 있고 현금이 부족한 파키스탄의 최대의 송금 역할을 하는 나라가 바로 사우디아라비아고 그런 역할을 인근의 아랍에미레이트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작년에는 파키스탄 경제가 파탄나서 아이엠에프 구제 금융을 받아야 될 때 사우디아라비아가 이십억 달러를 빌려주기까지 했었습니다. 다음은 미군이 후티 반군에 대한 공격을 지속하고 있다고 하는 뉴스며 지속하고 있는 공격력은 극히 제한적이라는 말씀을 제가 먼저 번에 전해드린 적이 있는데, 이런 제한적인 공격을 가하는 사이에 후티 반군이 미국의 민간 수송선을 공격했다고 하는 소식이 전해졌지만 미국은 즉각 이 소식을 부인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미국이 이런 작은 후티 반군의 세력도 일거에 꺾을 수 없을 정도의 공격력밖에 갖고 있지 못하다는 데 있는 겁니다. 이런 작은 공격력을 되풀이하는 미군의 공격은 미국의 홍해 전력의 피로도를 가중시키기 때문에 이란의 지속적인 지원을 받는 후티 반군의 세력을 꺾지 못할 것으로 전문가들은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후티 반군이 아덴만에서 미국의 오션 재즈 화물선을 공격했다고 발표했지만 미국은 그 발표가 있자마자 후티 반군이 미국의 오션 재즈 화물선을 공격했다는 것은 거짓말이다, 이렇게 되받아쳤습니다. 이것은 미국이 힘으로 대답을 하는 게 아니라 입으로 대답을 해야 되는 현실을 보여주는 것이고, 미 해군의 모든 항공모함과 구축함 상당수가 정비를 하지 못해서 전력이 약화됐기 때문에 그렇고, 그런 거를 타파하기 위해서 현재 일본에 시급하게 함선 정비를 의뢰했다는 말씀을 드렸던 것을 상기시켜드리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치고자 합니다. 애국 시민분들과 밀매분들께서는 구독을 꼭 해주시고 좋아요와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면서 이야기를 들어주신 데 대해서 감사드립니다.